안녕하세요. 목포 아라수산입니다. 금일 9월 1일 물때는 12물입니다. 추석이 벌써 다음 주네요. 택배는 5일날이 마지막이오니 미리 구매하여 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물건을 어제와 같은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일 먼저 선물용 또는 가정용으로도 많이 찾으시는 사이즈 좋은 안강망 중갈치입니다. 얼음에 눌려 배송 중에 배가 약간 터질 수도 있습니다. 생물이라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 그리고 선도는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한 상자에 약 18kg 정도 나옵니다. 씨알이 좋아서 한 상자에 약 44마리 정도 들어있습니다. 우씨알은 4지에서 3지반 정도 나오고 안쪽은 3지반 정도 나오네요. 평균 3지반 4지짜리가 많이 있네요. 선물용 또는 가정용으로 딱 좋은 사이즈 좋은 중갈치 한 상자에 36만원입니다. 반 상자에 18만 5천원입니다. 역시나 갈치 손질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말씀하여 주세요. 무료 손질해드려요. 갈치 손질은 머리하고 내장까지만 해드립니다. 택배비는 4,000원 있습니다. 다음은 안강망 사이즈 좋은 한띠 먹갈치입니다. 배송 중 얼음에 눌려서 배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생물이라서 약간의 크기 차이는 있습니다. 선도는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한 상자에 약 18kg 정도 나옵니다. 한 상자에 약 54마리 정도 들어있습니다. 우씨알은 3지반 좀 넘게 나오고 안쪽은 3지에서 3지반 정도 나오네요. 평균 3지에서 3지반 사이로 많이 있네요. 안강망 한띠 먹갈치 한 상자에 24만원입니다. 반 상자에 12만 5천원입니다. 역시나 갈치 손질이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말씀하여 주세요. 무료 손질해드려요. 손질은 시간상 머리하고 내장까지만 해드립니다. 택배비는 4,000원 있습니다. 오늘은 먹갈치 위주로 준비해왔습니다. 요새 병어가 많이 안 잡혀서 가격이 너무 비싸네요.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